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11장 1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질서, 생명의 족보를 잇는 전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창세기의 창조신앙은 처음 창조된 경계, 곧 빛과 어둠, 하늘 위의 물과 아래의 육지와 바다 사이의 구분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하늘과 땅, 창조주와 피조된 세계, 이 둘 사이의 존재론적 분리가 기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인간은 인간입니다. 그 경계가 흐트려질 순 없습니다. 헌데 이 경계를 허문 것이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하늘에 도달하려는 이들에 의해 자신의 이름을 온 지면에 내고 흩어짐을 면하려고 하는 자들에 의해 90m 높이의 공든탑이 고대 성읍과 도시가 세워집니다. 하나님은 이 교만으로 지어진 문명에 혼돈, 혼란, 질서의 상실을 뜻하는 바벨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셨고, 오늘 본문은 이 바벨이란 이름이 붙은 세계, 민족, 문명의 경계 밖에 서 있는 자들의 영적 계보를 소개합니다. 셈의 자손, 바벨의 무질서 밖에서 생명의 족보를 이어갈 자들. 오늘 본문 11장 27절로 32절은 아브람과 사래도 그들 중에 있다고 기록합니다. 창세기의 중대한 분기점이자 모든 믿는 자들의 아비로 서게 될 아브람과 열국의 어미가 될 사래는 바벨 이후의 세대입니다. 그들은 모두 창조의 질서 안에서 생명의 족보를 이어갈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 흩어짐을 당한 바벨의 자손과 달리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인간의 억제 없는 권력과 분별 없는 권세로 치닫는 교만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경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경계 밖으로, 본래의 창조된 질서 밖으로 마치 과녁이 빗나가듯 엇나가는 것이 바로 헤트, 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인간은 인간이라고 하는 창조의 경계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앞에 겸손해야 하고 하나님이 구별한 것, 한계를 정하신 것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곧 선함이고 생명의 족보를 잇는 자들의 삶입니다. 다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유토피아의 꿈으로 시작한 최초의 문명이었지만 흩어짐을 면치 못한 바벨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질서 세우신 경계 안에 겸손히 거하는 신앙의 사람, 생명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